우리는 초대교회, 처음교회 성도들, 그들은 놀랍고 신기한 인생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왜 그들이 그렇게 놀랍고 신기한 인생이 됐습니까? 하나님께서 행하신 큰 일을 전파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처음 교회 성도들이 나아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때 천하 각국에서 모여든 오순절이니까 경건한 유대인들이 그 절기 때는 예루살렘으로 모였단 말입니다. 각 나라, 천하 만국에서 많은 지역에서 많은 사람들이 예루살렘으로 모여서 함께 하나님 앞에 절기, 오순절 절기를 지켰는데, 아, 처음 교회 성도들이 외치는 그 말씀 속에서 하나님께서 행하신 큰 일을 듣게 됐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갈릴리 사람들이 복음을 전했다라는 사실입니다. 갈릴리 사람들은 어떤 선한 것들을 기대할 수 없는 사람이에요. 오늘 우리 시대로 이야기한다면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그 촌, 촌에서 아무도 모르는 어떤 스펙도 없는 그런 존재. 갈릴리에서 어떤 선한 것이 날 수 있겠느냐? 북방의 갈릴리, 이방의 갈릴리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무것도 아닌 사람들, 저들을 통해서 어떻게 이와 같은 일들이 일어날 수 있겠느냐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행하신 큰 일들, 이거 놀라운 복입니다. 성령 충만함은 누구의 어떤 일부, 그게 아니에요. 갈릴리 사람들에게도 성령 충만함이 임했습니다. 놀랍고 신기한 인생 되게 하셨습니다. 구하고 찾고 두드릴 때 뭐를 위하여요? 성령 충만함을 위하여. 간절히 사모하는 마음으로 구하고 찾고 두드릴 때 주께서 은혜로 부어주시는 성령 충만함. 그래서 성령의 말하게 하심을 따라 말하고 성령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나가고, 그럴 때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땅이 변화되고 치유되고 영혼이 구원되고 병자가 일어나며 가정이 새로워지고 교회가 부흥되어지며 그런 자리로 우리를 불러주셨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 우리는 갈릴리 사람들처럼 부족합니다. 연약합니다. 나약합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존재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보여질 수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갈릴리 사람들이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았던 것처럼 성령 충만함을 받는다면, 그리고 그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말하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믿음의 길을 걸어간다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도 놀랍고 신기한 일은 우리의 가정과 일터, 우리의 생애 가운데 일어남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치유와 회복이 일어납니다. 다시 살아납니다. 세상이 새롭게 된다라는 것, 가슴 벅차지 않습니까? 아, 설레지 않습니까? 그렇게 성령 충만함을 구해 성령 충만함을 받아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그 말씀을 따라 나아감으로 말미암아 신기하고 놀라운 인생, 영광 돌리는 저와 우리 성도 여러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